오늘 여러분께 제가 소개해 드릴 책은요, 네, 바로 이 책입니다. 자, 궁금하시죠? 네. 제가 지금부터 왜 이 책을 여러분께 오늘 소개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드려볼게요. 우리 아이들을 위한 역사책 여러분 진짜 많죠. 네, 여러분 책장에도 꼽혀있을 전집부터 또는 아이들이 곳곳에 사는 단행본까지, 네, 이렇게 역사책은 우리 주변에 정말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이유는 아무래도 그만큼 역사의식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알고 아이들도 인식하고 있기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수많은 역사책들 중에서도 우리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건 아마도 학습 만화로 이루어진 책일 것입니다. 네, 그렇죠. 자, 그런데 학습 만화로 이루어진 우리 역사책은 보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역사는, 네, 역사학자 카가 이야기했듯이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끊임없는 대화라는 명제를 주거든요. 카는 역사가가 주된 임무는, 역사가의 주된 임무는 있었던 일들을 기록하는 것도 있지만 있었던 모든 일들이 역사로 인정받는 건 아니거든요. 뭐냐? 바로 역사학자의 평가와 비판이 들어가는데 그것은 바로 그 시대를 반영하는 거죠. 과거의 시대에 했던 역사의 평가를 지금 평가했을 때 우리는 어떨까요? 다르게 평가를 하잖아요. 자, 그런 점에서 역사는 누가 보고 어떻게 평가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달라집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학습 만화를 오늘 들고 나왔다면 특별하다고 여러분께 하지 않았을 거예요, 이 책을. 근데 이 책을 소개한 이유는 바로 학습 만화가 아닙니다. 네, 학습 만화가 아니에요. 네, 글줄책이에요. 네, 아이들이 싫어할 수도 있겠지만 글줄책이고요. 자, 그럼 이 책을 소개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 바로 이런 겁니다. 역사를 색다른 관점에서 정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있는 역사를 다르게 표현한 게 아니고요. 역사를 보는 관점을 다르게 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 책 제목에 고스란히 나오죠. 달력으로 배우는 우리 역사 문화 수업이라는 제목에서 그대로 느껴지실 거예요. 저자는 오정남 선생님이고요. 제가 이 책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이유는 역사를 다루는 관점이 다르다고 했는데요. 바로 시점적인 부분에서 달라요. 이게 달력이라는 것 자체에서 느껴지시듯이 바로 봄, 여름, 가을, 겨울과 같은 사계절들을 기준으로 해갖고요. 그 안에 있는 월별로 이루어졌던 역사적 이야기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재밌는 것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주로 아시는 기념일 있죠. 기념일. 네, 바로 우리가 2월 14일 무슨 날이에요, 여러분?
2월 14일 발렌타인데이죠. 그렇죠. 여러분도 아마 그런 기억이 있으실 거예요. 2월 14일 봄방학 하기 직전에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 좋아하는 여자아이가 남자에게 초콜릿을 선물하는 날. 네. 요런 바로 기념일들에 얽혀있는 역사적 배경. 자, 그러면 이건 어때요, 여러분? 아이들이 읽기에도 내가 집에서 보던 인물 중심과 그냥 흘러가던 시대상의 중심의 역사에서 벗어나서 우리 주변에 살아 숨쉬는 수많은 기념일들에 숨겨있는 역사다 보니까 조금 색다른 관심을 가질 만도 하고요. 또 부모님이 읽고 아이들에게 들려주실 때도 아이 입장에서 야, 우리 엄마는 발렌타인데이에 어떻게 이런 얘기가 숨어있는 걸 알고 계시지? 엄마를 달리 볼 수 있는, 아빠를 달리 볼 수 있는 그런 관점의 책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본 이 책에 대한 이야기들 중에서 여러분께 몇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2월 14일 발렌타인데이 하면은 어떤 역사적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까요? 바로 사형 선고를 받은 위대한 한국의 위인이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영웅인 안중근 의사가 바로 이날 2월 14일에 사형 선고를 당했다는 거죠. 사형 선고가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안중근 의사의 어머니 조 마리아 여사의 마지막 편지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내가 어미보다 먼저 죽는 것을 불효라고 생각하면 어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너의 죽음은 너 한 사람 것이 아니라 조선은 전체의 공분을 짊어진 것이다. 중간 생략. 옳은 일을 하고 받은 형이니 비겁하게 삶을 구걸하지 말고 대에 죽는 것이 어미에 대한 효도이다. 정말 가슴 뭉클해지죠. 사랑하는 아들의 죽음 앞에서도 아들의 의로운 행동, 조국을 위한 의로운 행동을 마음속 깊이 응원하고 아들을 하나 잃지만 내 나라를 찾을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한 조마리아 여사님의 이 옥중 편지. 네. 자, 2월 14일 요즘은요. 그래서 안중근 열사가 사망하신 날로 기리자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3월 8일은 여러분 무슨 날인 줄 아세요? 3월 8일 지났죠. 바로 국제 여성의 날입니다. 3월 8일은 빵과 장미를 나눠주는데요. 국제 여성의 날을 맞이하여 왜 빵과 장미를 나누어 주게 되었을까요?
네. 빵과 장미를 나누어 주게 된 역사적 배경 지식이 있는데요. 일단은 그 열악한 작업 현장에서 여성 노동자로 살아온 여성들에 대한 탄압과 그의 한거에 대한 이야기가 나열되어 있으면서 또 이날에 빵과 장미를 나눠주었는데요. 빵에는 남성에 비해 낮은 임금으로 생활하는 여성의 생존권을 의미하고 있고요. 그리고 장미는요, 차별받는 여성들의 인간답게 살 권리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네. 5월 15일은 겨레의 스승 세종대왕. 세종대왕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5월 15일 스승의 날이 세종대왕의 양력 생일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알고 계신가요? 원래 스승의 날은요, 1958년에 청소년 적십자 단원들이 세계 적십자의 날을 맞이해서 병중에 있는 선생님과 퇴직한 선생님들을 위문하고자 지정이 되었고요. 이후 1963년 5월 24일에 은사의 날로 변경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스승의 날로 명칭을 다시 바꾸게 되었는데요. 우리나라가 국제적십자위원회에 가입한 날이 바로 5월 26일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1965년이 되어서 다시 한글을 만든 세종대왕이야말로 우리 겨레의 영원한 스승이 아니겠느냐 라고 해서 세종대왕이 태어나신 5월 15일 양력 생일이죠. 이날을 스승의 날로 지정하게 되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세종대왕은 백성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서 신분 제도의 구애를 받지 않고 능력 있는 인사를 중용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최근 영화에도 나왔었죠. 장영실. 네. 부산 동네에 있는 관노비였었죠. 관노비에서 그 재주를 인정받아서 세종대왕이 나중에 면천까지 시켜주게 되었었죠. 이런 역사적 그 기념일을 통해서 세종대왕 이야기, 그리고 세종대왕이 행했던 여러 정책들과 관련된 또 인물들로 이어지는 역사 이야기는 아이들의 머리에 쏙쏙 들어오게 될 겁니다. 그런 점에서 이 책을 활용해 보시는 건 더욱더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크리스마스라든지 각종 기념일에 왜 이 기념일이 지정되게 되었는지, 또는 이 기념일과 관련된 훌륭한 인물들의 역사적 사실과 이야기는 무엇이 있는지, 우리가 평소에 이런 시각으로 바라보지는 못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굉장히 이 책은 흥미롭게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어머님들이 같이 읽음으로 인해서 아이에게 퀴즈, 역사를 퀴즈로 재밌게 아이와 소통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는 멋진 책이지 않을까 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